도윤이가 존나 따뜻하다고 극찬하던데.
이거 마켓컬리 갈 때 존나 존나 입더만.
컬리룩이라 했어 우리가.
졸라 따뜻해.
아 오래 앉아 있으니까 엉덩이도 아프네.
아니 정품 전기 담요 했으면 전기 담요 갖고 온 건데.
방석 하나 가져와야겠다 다음에. 최근에 성진이 전화 왔는데 못 받았는데 생각해보니까 다시 콜백을 안 했네. 뭐야 저건. <laughs> 아 노윤 많은 거 보여준다 오늘.
나도 성진이 안 봐가지고.
아니 주성이랑 뭐 은배랑 축구 배운다며. 너가 나한테 말해줬다고.
어. 보니까 뭐 강원 FC인가 서울 FC 하던 애들.
골키퍼 출신이라며.
뭐 1회에 3만 원이라고 그 정도면 괜찮다고. 그 두 명밖에 없대 은배랑 수정이. <laughs> 개인 교습이래 거의. 그냥 기본적인 거 알려주나 봐. 어차피 다 잘하는 사람이
진짜 기본기만 하겠지 뭐. 골- 골키퍼 했던 앤데 뭐.
그냥 기본.
1회에 3만 원? 어디서 하는데?
근데
그게 축구장?
어. 아니 넣어야 돼.
근데 그렇게 기본기 훈련하면 좋긴 해. 나중에 봤을 때 주성이 존나 늘어있겠는데?
근데 이제 또 취준해야 된다고.
이제 안 한대?
잠깐 하고.
주성이 이제 졸업이난가?
졸업을 이미 했어 걔. 걔 거기야 그거 해. 인하대에서 교직원 하고 있어. 1년 계약직.
아 진짜? 주성이 벌써 졸업. 아 주성이 재수 1년인가?
1년. 아, 작년에 나랑 졸업 같이 했어.
현우 현 현우가 삼수인가?
아, 오, 오. 현호가 삼수.
아 현우가 늦구나.
현호가 삼수. 현호가. 그래서 주성한테 가끔 연락 와가지고 저랑 혹시 경영학과 친구가 인터뷰하고 싶다는데 해줄 수 있어?
주성이 교직원 존나 잘 어울리네.
계약직이라 취준해야 된다. 곧 끝나가지고.
아 좋다. 가줘야 돼 도윤. 아 까비.
여자친구랑 일본 여행 계획은 어떻게 됐어?
내일 모레 감.
아 진짜?
어. 화요일 날.
스물 살아 스물. 화수목금?
어.
어디로 간다 그러더라?
시즈오카.
저 거기 약간 소도시 아닌가?
그 거기 후, 후지산 보이는 도시, 소도시, 소도시 맞아.
아 소도시.
후지산, 후지산 view. 마무리야!
오!
아!
아 잘, 잘했는데.
지원 good.
성철이가 또 뿌렸네.
아 성철이야? 성철이 씨.
초창기엔 잘하더니만.
1일차에 좀 되게 좋은 숙소를 잡았거든?
얼마짜리?
몰라 여자친구가 했어.
겨울에 일본 비싼.
여자친구가 거기 그거야. 그 료칸.
아 료칸 딸려 있는데 개인 료칸?
어. 개인 료칸도 있고 다 같이 하는 그런 데도 있고. 그때 500년 전통의 료칸 집이래. 근데 존나 크더라고. 진짜 그냥 완전 일본식 가옥이 존나 커가지고 그냥 궁궐인 줄 알았어.
엄청 비싸겠네. 그런데 좀 비싸네.
여자친구가 나 생일 생일이라 여행 가는 거잖아. 그래서 그거 숙소 자기가 하겠다고. 비행기 값 비행기도 걔가 했는데. 심지어 내 패딩도 샀는데.
개인 사줬어?
어. 나한테 한 100만 원 쓴 거 같은데. 비행기 값 35에 패딩 40에 숙소까지 하면.
근데 본인 거 빼고 이제 너 거만 백 내준 거 아니야 거의?
그치. 근데 또 다음에 또 하는 거 있거든. 그 2, 3, 2 거기서 하루 묵고 이틀은 또 딴 데서 묵는단 말이야. 그건 또 엠빵했어.
처음 자는 데만?
어, 처음 간 데는 걔가 사고 두 번째 가는 데는 엠빵 했어. 그러니까 내가 처음 간 데도 그냥 아, 같이 내자 했는데 걔가 자기가 하겠 하고 싶다 해가지고.
비행기도 그 임직 임직원 할인돼가지고 싸겠네.
음, 걔는 걔 비, 걔는 비행기 값 안 들어.
너만?
어, 걔는 한 몇천 원인가? 몇만 원?
너도 동반이면 할인 할인 되지 않냐?
아니 안 돼. 직계 가족만 혜택 받을 수 있어.
아 가족만. 네? 뭐야?
<laughs> 준영이 엥?
나나나 줘, 나 줘. 입어 입어 춥다.
민규 춥대 골 넣어줘.
키퍼 한번 들어가면 나오질 못해.
갑자기 급격히 골이 안 들어간다.
공격수가 없어 그래.
어?
공격수가 없어.
공격수?
공격수.
그네?
전문 공격수.
아니라고. 아니긴 해.
내가 키퍼하면서 느꼈어. 전문 공격수의 중요성. 이 새끼들 골을 안 넣어.
아, 근데 니 너무 오래 하긴 했어.
아 지금
아, 너무 추워. 햇빛에 있는데도 춥더라.
아, 내가 볼 때 하다가 5분 정도 지나면 그냥 바꿔줘야 돼.
대구 여자친구 아직 잘 만나냐?
나?
그 헤어진 이후로 안 싸웠어?
그 이후로 안 싸웠는데 보통 만나질 않네 여자친구.
왜 자주 안 만나? 같은 동네 사람 아니었어?
그래서 벌써 한 달 된 것 같아 지금.
서울 사람. 오.
내일 나 내일 보자.
내일 안 만나는 거
아 오늘도 보자 그래가지고 내가 내일 보는데 오늘 굳이 봐야 될까?
그런 말 하면 안 서운해 하냐?
서운해하지.
자주 만나면 안 좋아.
근데 그거는 미처 너 교육을 잘 시켜놓은 거야.
근데 걔 약간 서운해하는데 근데 내가 아니 나 이번 주 내내 술 먹어서 나도 나만의 시간이 필요하다.
그지?
그 말을 더 하는데 보통.
근데 그러니까
아 알겠어 힘들어 보이긴 하구나.
착하네 표현이.
여자친구가 착하네.
괜찮아 너 못 만나. 내 시간이 필요해.
그죠?
근데 여기서 난제. 근데 풋살은 왜 가는가? <laughs> 그녀의 궁금증. 근데 해결해주지 못했어.
아니 운 근데 운동은 해야 돼.
그래.
그래 건강하지.
근데 이제 술을 존나 처먹고 새벽 3시에 들어가서 피곤하다 그러고 왜 풋살을 갔다 오냐. 거기서 그냥 아우 졸려 가야겠다 하고.
그럼 이렇게 얘기해. 난 너랑 헤어져 안 볼 사이지만 이 사람도 안 볼 사람 아니라고.
거기까지 얘기 못해. 거기까지는 거기
아 하남자네.
그거 좀 그거 좀 센데?
거기까지 외전이야 외전.
그건 좀 센데?
하남자네.
거기 외전이라고.
여자친구가 물어보더라. 넌 왜 가냐고. 다쳤는데.
그러네. 궁금증
맞긴 해.
어.
풀어주지 못했는데.
야 그게 야 그게 제일 풀리지 않겠다. 제일 난제인데.
근데 넌 왜 가? <laughs> 그래가지고
여자 입장 제일 난제. 아니 뛰지도 않을 거면서.
그 그랬어. 의리라고.
그리기.
그지 그리지.
아 나 다음 주에도 못 나오는데.
저 왜 못 나온대 또.
다음 주 뭐야?
다음 주 시- 시골.
어.
할머니 생신.
하고 가.
새벽 새벽 4시에 가는 거야.
아 그래?
수요일 날.
아, 나도 다음 주 가족여행 가는데.
연말에 바로 나가가지고.
금요일 날 갔다 토요일 날 와가지고.
오.
내가 만나서 출발해. 야 크리스마스 뭐하냐? 뭐하냐?
난 미리 얘기하던데.
뭐
그냥 또 이상한 벌칙 가봐.
그냥 밤 밤에 만나서?
난 크리스마스 날 여자친구 비행이라 합법적 휴무임.
나도 크리스마스 당일엔 안 가.
당일 안 만나?
당일에 당 당일에
난 당일에 꼭 만나야 돼. 여자친구가 26일 날 미국이야. 12박 14일 무조건.
아 여행?
어, 미국.
와 좋다.
아, 난 미국 언제 가보나.
연차 몰빵 썼다. 너 8일 썼다, 8일.
주말 잘 끼고
12박? 좋겠다.
진짜
미국 12박 정도 가면 500 이상 쓰겠지?
모르겠지?
500 훨씬.
근데 그거 그걸로 다녀도 난 그냥 거 아니 패키지 아니고 가서 신청하는 거.
패키지?
뭐 투어식으로 하루에 하- 하루에 그 그 당일 신청하는 거.
아, 아 그런 것도.
근데 미국 물가 존나 지금 환율도 개 비싸가지고 빡셀 텐데.
개 비싸지. 지금 개 비싸지. 지금 얼마냐? 1,460원 그러지 않아?
존나 비싸 지금 진짜. 그래서 미국 주식 갖고만 있어도 그냥 씨 몰랐어.
아.
우리 누나도 저번에 그 한국 거 다 빼고 다 미주로 바꿨는데
나?
존나 올랐다는데.
아, 나 힘들어?
아니 발바닥 아파.
왜?
배 아프다고?
발바닥.
코스를 잘못 썼네. 이거 아프대.
그래서 찢어지는 느낌 나.
아프대.
찢어진 느낌이라고?
찢어, 찢어졌대, 발바닥.
발바닥. 이렇게 이렇게 되면 여기가.
좋은데?
니 그거 좀 안 맞긴 한가 보다. 보내줘.
야, 아직도 한 골도 안 들어갔지. 양쪽 다.
아니?
아니 우리 먹혔어.
골 먹혔지.
그거 먹혔어? 야, 그러면 거의 동점인데, 이제? 한,
12대 6인가 그래.
차이 많이 나.
아, 그래?
어, 12대 6인가 그래.
초반에 많이 넣었구나.
근데 우리가 지금 두 쿼터 동안 한, 골- 한 골밖에 못 넣어.
아야, 전쿼터, 나 하나, 나 하나 넣고.
전거 전 그게 끝임.
많이 못 넣었구나.
그리고 지금 하나도 안 들어가가지고.
씨발 뒤에서 앞에 보면 하나도 안 보여.
아, 근데 이게 못 뿌, 뿌려주기가 너무 힘들어, 뒤에 애들이 지금. 상황이.
아니 그리고 우리가 흰색 존나 잘 보이거든.
어.
근데 상대편이 검은색이라 안 보여.
맞아.
파포가 파포가. 어 나이스.
3대 6.
쉬었다 할게요.